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동사를 하나 배워볼 겁니다. Suck이라는 단어 빠는 거죠. Suck. 근데 이제 suck it up 그러면 이게 빨아서 up 목구멍으로 up, 올려 넣어서 빨아 올려서 넘기는 것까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참다라고만 딱 나오는데 뭐 같은 뜻이죠. 근데 원래의 의미는 꿀꺽 빨아서 넘기다예요. 빨아서 넘기다. 우리말로 이럴 때 아이 씹어 삼켜. 아 이거 뭐 그깟 일 갖고 그래. 참어. 씹어 삼켜. 이런 꿀꺽 빨아. 빨아 씹어 삼켜. 그냥 참어. 그런 뜻이에요. 참어. 예, 의역이 편하긴 하죠. Reacher said, Reacher asked, Reacher는 물어본 거죠. You want that state of affair, 현상이죠. To last. 원하냐? Want 목적어 to 부정사죠. Last more than the next 2 minutes. 다음 2분 이상을 유지하려고 그래요? 그랬더니 both guys, 두 녀석은 웃어준 거죠. 그러면서 a step closer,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온 거죠. 옆에 있던 본이 말한 거죠. 포로로 잡혀 있은 거예요. 본이 말했어. Just do it. 그냥 하세요. 리처 씨. Turn out. 돌려서 내놓으세요. 주머니를 turn. 돌려서 이렇게 탁탁 터는 거죠. Then still looking out for me. 여전히 지금도 찾는 건 아니고 옆에 있으니까 나를 위해 나를 돌보다 이 뜻이 돼요. 이때는 아이고 여전히 저를 돌보시네요. 그 처지에 지금 잡혀있는 주제. 그랬더니 is two against one. 2대 1의 싸움이에요. 더군다나 one of them is the same size. 한 명은 이때는 of 같은 거 안 쓰고 그냥 씁니다. 아, 그중 한 명은 당신 덩치고요. And as you, you하고 같은 덩치고요. The other one is bigger. 다른 한 놈은 더 덩치가 커요. Two against two. 2대 2지. 리처가 말한 거죠. You are, 당신도 여기 있잖아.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리고 이제 더 내려가 볼까요? 그랬더니 I'm no use. Use는 be of에서 보통 흔히 of를 생략할 수 있어요. 전 소용이 없어요. Let's just suck it up. 참고요. 꿀꺽 삼키고요. And move on. 그리고 나 갑시다. 갑시다. 뭐, 옮겨 갑시다. 딴 일로 합시다. 이런 거죠. 넘어갑시다. Move on. 그랬더니 리처 <coughs> shook his 머리를 저으며 말한 거죠. What's in my pocket? 내 주머니에 뭐가 있는지는 is my business. It's none of their business. 그들 일 아니야. 내 일이지. 웬 상관이야. 이런 거죠. 빈칸에 들어갈 때는 suck it up이죠. 자, 쭉 돼 있고 답이 up이라고 나와 있어. State affairs 상황, 정세란 뜻이죠. Still looking out for me. Are you는 앞에 생략이 된 거죠. Are you still looking out for me? 여전히 날 살피는 기요? 앞에 있는 사람은 찾을 리 없고 이때는 돌보다 보살피다 이 뜻이에요. To care of.
Them as in처럼 to protect them from danger, 위험에서 보호하듯이. Look out for Anna while you're there. 거기 있는 김에 애나 좀 살펴줘라. I'm no use, 전 도움이 안 돼요. Use의 경우 ofn을 흔히 생략할 수 있어요. Suck, 빨다예요. Suck. 응? 빨다. Sucker. 어? 일이 형편없다, 엿같다 그러죠. This sucks. 아우, 이거 엿같다. 이거 지겹다. 이거. 왜냐면 이 sucker를 갖다가 봉이라고 나오는데 저는 호구라고 옮겼습니다. 사전에 봉이는 봉이인데 봉이나 호구나. You messing, you are messing인데 그냥 뭐 랩 가사니까 이게 지금 랩 가사에 뽑은 거예요. Messing, you are messing. 그래서 그냥 you messing. 따옴표도 안 썼죠. 원형은 mess예요. messing 쓴 거고. Messing with my bitch. 내 여자. 아씨. 욕 좋아하는 거죠. 내 이거 씨. 내 거 건드린 내 여자 건드리면 I'm gonna git you sucker. 좀 살벌한 편입니다. Git은 get이라는 뜻인데 죽이다 이 뜻이에요. 제가 옛날에 한국에서 영어 좀 애들 친구들이죠. 친구들 영어를 좀 했더니 뭐 이거 git을 갖다가 뭔 뜻이냐 그래서 그 get의 뜻이야. 실적 얘기했더니 외국인한테 물어갖고 왔더라고요. 어우, 대단했어요. I'm gonna git you sucker, 이 호구 새끼야 죽여버려. 그런 뜻이에요. Suck it up 참다, 꿀꺽 쭉 씹어 빨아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put up with 참다. Deal with it 처리하다. 근데 불평 없이 처리하다 그런 뜻이에요. Endure something 고통스러운 거, 불쾌한 거 또는 막 불만족스러운 거를 참는 거예요. 이게 뭐 파일럿은 아무리 토하고 싶어도 vomit이라 그러죠. 토하는 거. Throw up도 많이 씁니다. 회화체에서 별거 없어요. 둘은 쳐 올리는 거예요. 뱃속에 있는 거를 쳐 올리는 거예요. 손가락 넣지는 않아도 쳐 올리는 거죠. 마스크에 토할 수 없고 꿀꺽 참아야죠. 파일럿은 그런 거예요. I can't believe the other kids would make fun of me like that. 저처럼 나를 fun of me, 나를 놀리하니 믿을 수가 없어. 하나니 하다니. 아, 이거 못합니다. 하나니, 하나니는 아닙니다. 하다니. 하다니로 고쳐줘야 되겠죠? 하다니, 어? 하다니 믿을 수가 없다. 어, suck it up. 어우, 씹어 넘기고 참아. Then they will only tease you. Only. Only의 초점은 if에 걸려 있는 거예요. If you have a tantrum. 화내기만 하면, 그러면 더 너를 놀릴 거야. 찝적댈 거야. 더 놀리고. Large companies are dictating the terms. 영업 조건이 있죠. 그런 조건을 명령하듯 말하고 dictate 하는 거죠. 기술하는 거. And smaller company, 소기업들은 just have to suck it up. 참아 넘겨야 한다 이런 거죠. 이 엿 같은 상황인 거죠. 아무튼 뭐 이런 뜻입니다. Suck it up, suck it up. 이것도 원래 의미를 좀 염두에 두면서 I'm gonna git you sucker. 어우, 이게 욕으로 하나 알아두시면 뭐 양놈들 만났을 때 여러분이 살벌하게 한마디 하려면 I'm gonna git you sucker. 제가 옛날에 이제 영어 학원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미국 애가 예, 아무튼 뭐 강사료를 먼저 받아 처먹고 도망갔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한 소리 했더니 바로 갖고 나오더라고요. 저도 영어로 욕은 좀 했어요. 옛날에. 지금은 점잖아져서 이런 욕 못합니다. 근데 옛날엔 조금 한 적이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